올해 경대부산대 편입학을 진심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선생님 조언을 잘 들으세요. 전공 면접 대비를 빨리 시작하세요. 지금 선생님 내부 학생들 또는 전공 면접 예약 학생들까지 발생하고 있는데, 토익이란 전적대에서 일 차 합격을 합니다. 이 차에서 면접이 백 퍼센트로 합격에 당락이 좌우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수준이 다른 지거국처럼 지원 동기 물어보고 우리 학교 왜 왔니, 인성 물어보고 뭐 이런 시간 아닙니다. 경대 부산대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필고사 또는 구술고사 면접의 수준이 전공의 심층적인 부분을 물어본단 말입니다. 근데 이거 일, 이 주일 공부했다고 머릿속에 싹싹 돌아가서 대답을 잘한다? 긴장되는 면접 시간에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부해야 됩니다. 토익 점수가 낮은데 어떡합니까? 그러면 토익의 비율을 칠을 두고 면접을 삼을 더하겠다. 이렇게 균형을 잡아서라도 전공 면접에 대한 책을 읽고 내용을 체화시켜 나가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합시다. 선생님이 관련 글 적어놓은 거 있거든요. 댓글 남기면 보내드릴 테니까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